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인도의 장애
교통사고 예방 결의대회를 갖게 돼서 부부조화의 회원 여러분, 회장님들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김태진 통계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많은 해야 될 부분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결의대회를 통하여 교통사고의 심각성을 직접 호소하고 교통사고를 말씀드리며 오늘 고생하신
깊은 바쁘고 본자식이지만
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서동일 농아인 김태진 회장님 워낙
입니다. 항상 거기에 따라 영천시
하고 귀중한 국민의 생명을 지켜냈는데 앞장설 것을.
없는 세상 화이팅!